짠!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어, 먼저 이쪽 부분은 다 고메마켓에서 산 거고, 여기는 짜뚜짝시장에서 샀고, 그리고 뭐 소소하게 딘앤댈루카 뭐 이런 데 산 거랑 스타벅스, 그 옆에는 면세, 뭐 끄라비에 산 거 이렇게 좀 정리를 했어요. 어, 먼저 고메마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 윗줄부터 보면은 요거는 남편이 고른 건데 무슨 김과자? 이런 건데 자르지 않은 김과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징어 맛이고 저거는 미역 맛인가? 무슨 해초 그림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초 그림이 그려져 있는 미역 맛? 그래서 요거는 남편이 그냥 시식해보고 자기가 맥주 안주로 먹겠다면서 어, 강력하게 사야 된다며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고메마켓에서 뭘 사야 되나 쳐봤더니 이 티를 추천하는 게 많더라고요. 이게 살을 빠지게 해주는 티라고 해가지고 뭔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여동생 하나 사주려고 여동생 하나 사면서 뭔가 하나 사기는 아쉬워서 한 개 더 구입했어요. 이거는 커피고 태국 믹스 커피인 것 같아요. 근데 다섯 가지의 맛이 이렇게 있어요. 슈퍼 리치, 뭐 에스프레소 커피 뭐 이런 식으로 총 다섯 가지의 맛이 있는 그런 커피 믹스 파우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맥심 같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구입했고 초코가루를 샀습니다. 이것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입해봤어요. 여기 프리츠 이 과자를 하나 샀어요. 요거는 맛이 되게 여러 가지였는데 이게 똠양꿍 맛이래요. 태국에서만 파는 똠양꿍 맛? 뭔가 재밌어가지고 어, 지인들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서 몇 개 샀어요. 보트누들이라고 저번에는 팟타이 키트를 사갔는데 이번에는 이 보트누들 키트를 사왔습니다. 이거는 태국 쌀국수 키트인 것 같아요. 영어로도 사용 설명이 있어가지고 이거 한 두 개 정도 사왔어요. 유명한 달리치약. 이것도 음, 원래는 그냥 치약 같은 거 그냥 잘 안 사는데 이번에는 그냥 한번 사왔어요. 왜냐면 이번에 좀 환전을 좀 많이 해갖고 가서 그런지 돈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 샀어요. 이거는 저희 집에도 쓰고 양쪽 부모님 집에도 하나씩 드리려고 좀 샀고, 그 다음에 꿀 좀 샀어요. 꿀. 태국이 꿀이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어, 이것도 좀 꿀 왜 이렇게 많이 샀냐면 양쪽 집 제 것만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어머니도 드리고 우리 엄마, 친정엄마도 드리려고 꿀도 이렇게 좀 많이 샀습니다. 요거는 음, 엑스트라 오일인데, 올리브 오일인데 스프레이 형식으로 돼 있는 오일이에요. 이렇게 스프레이로 돼 있는 오일이고 약간 에어프라이어 돌릴 때 오일 이렇게 칙칙칙칙 뿌릴 수 있는 그렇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이태리 제품인데 태국 건 아니고 그냥 있길래 한번 사와봤어요. 뭔가 저같이 요리 이런 튀김류들은 기름이 너무 많아서 좀 잘 안 하는 편인데 이런 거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국에도 팔 것 같긴 한데 그냥 보여서 샀어요. 이거는 뭐 그 유명한 그 코에 넣는 거 그거 이것도 남편이 회사 돌린다고 해가지고 좀 몇 줄 샀고요. 이거는 저번에 제가 맛있게 먹었던 커피, 도이통 커피라고 태국 커피인데 이거 드립으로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커피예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두 팩 사왔어요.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그다음 또 이런 망고, 이건 다 남편 회사 돌릴 거여가지고 이런 거 말린 망고 이런 거 좀 사고, 이거는 그 이천 바트 이상을 사야지만 tax refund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돈이 조금 모자라길래 이천 바트가 조금 안 되길래 요거를 그냥 넣었어요. 원래는 이거 안 사려고 했는데 음, 그래서 저희 하나 먹고 양쪽 집 하나씩 드리려고. 요번에는 남편이 음식을 엄청 사가자고 막 그랬어가지고 이것도 남편이 사, 먹어보고 싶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라면을 사가지고 왔어요. 뭔가 좀 도전이긴 한데 이게 제일 유명한 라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면도 사왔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거는 그 유명한 홍진영 비, 저거 폰즈 비비. 이거는 예전에 제 여동생이 사다 준 게 있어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어, 물론 지금도 아직 남았는데 이제 혹시 몰라서 그냥 일단 두 개 더 사왔어요. 안 올 수도 있고 이제 태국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거는 여름에 쓰기도 너무 좋고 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모기 기피제인데 저희 남편은 어, 야외 활동 되게 잦거든요. 어, 일할 때 보통 야외에서 일을 많이 하는 직업군이어서 이런 여름에 모기, 찐득이 뭐 이런 게 되게 어, 취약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왔어요. 이거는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희가 밥을 먹는데 야외에서 밥 먹는데 이게 테이블에 하나씩 이렇게 다 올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했더니 이게 모기 기피제여가지고 밥, 이제 모, 밥 먹을 때 야외니까 모기가 엄청 많잖아요, 걔네들은. 그 태국은. 그래서 먹기 전에 이걸 뿌렸어요. 그랬더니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유명한 호랑이 연고. 이것도 남편이 요번에 남, 이거는 진짜 요번에 남편이 쇼핑을 엄청 해가지고 요만큼 산 거예요. 저번 태국에 왔을 때는 고메마켓에서 이렇게 산 적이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나 많이 샀습니다. 물론 더 많이 사신 분도 있겠지만 제 기준엔 진짜 많이 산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국에도, 한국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이거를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한번 먹기 시작한 이후로 편의점에 보이기만 하면 무조건 사 먹었어요. 가격도 삼십오 바트 정도 했었고 가볍게 그냥 한 천 원 정도 하나? 삼십오면은 음, 천오백 원 정도 하는? 네, 이게 두 개 있어가지고 초콜릿인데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원래는 박스가 있으면 박스로 사고 싶었는데 박스가 없어서, 아니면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냥 가판대에서 하고, 아, 이거보다 더 많이 샀는데 지금 몇 개 다 까먹고 요만큼 남은 거예요. 제가 요번에 태국 거의 막바지 여행 끝, 끝 무렵에 생리가 터졌어가지고 생리대를 좀 챙겨가긴 했는데 좀 모자란 거예요. 그리고 여름이라 너무 더우니까 좀 자주 갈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태국 생리대를 찾아보다가 이거를 발견했어요. 이걸 다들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쿨링 프레시, 프레시 이걸 엄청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괜찮은 거예요. 되게 시원하고 이게 여기 태국은 더우니까 이런 거에 되게 음, 이런 쪽으로 만든 건지. 그래서 일단은 저도 여름에 쓰기 위해서 뭐 이렇게 두 개랑 오버나이트 이렇게 사와봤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고메마켓에서 요만큼 구매한 거예요. 다음은 짜뚜짝 시장에서 사갖고 온 물건들이에요. 짜뚜짝 시장은 어, 금토일에만 열리는 태국 방콕의 주말 시장이고 약간 한국의 남대문 시장 같은 광장시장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진짜 넓어가지고 저희는 토요일날 아홉 시 반이나 열 시 사이에 이쯤에 도착을 해서 진짜 한 세 시간 돌았나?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돌았거든요. 정말 덥습니다. 덥고 넓고 진짜 뭐 안 파는 물건 없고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 고르고 골라서 요만큼 구입을 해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이런 코끼리 파우치 정말 많이 팔아요. 그냥 기념품으로 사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자들은 이런 파우치 진짜 있어도 또 이, 필요하잖아요. 되게 많이, 많이 집에 있지만 또, 또 있으면 또 쓰게 되는 게 파우치가, 파우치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는 요거 하나 샀고, 요거 뭐 선물용으로 요만큼 이런 것도 샀어요. 이런 건 길에 진짜 많이 팔아가지고 그냥 보이면 샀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먹는 거는 또 남편이 산 건데 이 집은 너무 더워가지고 중간중간에 에어컨 있는 집이 있거든요. 이 집에 에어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시식해보더니 뭐 맥주 안주로 딱이라면서 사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이백 바트라고 써있네요. 이거는 게인데, 어, 되게 짜잘한 게를 이렇게 말린 건가 봐요. Dry seafood, 어, 말린 거. 강정같이 이렇게 말린 거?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나 시식해보더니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사갖고 왔어요. 이거는 그냥 이것도 세 개에 백 바트 했나? 그랬을 거예요. 이건 여름에 롱 티스푼이라서 아이스티나 아이스커피 타먹을 때 이렇게 저울 먹을 만한 muddler 역할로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책갈피. 저는 책을 많이 읽으니까 약간 책갈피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코끼리도 그려져 있고 이 문양도 딱 태국태국스러워가지고 하나 샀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는, 어, 이 책갈피 손집에서 같이 산 거예요. 근데 냄비 받침인데 그냥 코끼리 모양이 귀여워가지고 하나, 그러니까 두 개 샀어요. 하나는 이웃 언니한테 선물 주려고 두 개를 샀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남편 나시예요, 나시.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음, 창 맥주 이렇게 그려져 있는 나시티를 하나 샀어요. 요거는 핸드메이드 찻잔인데 이게 다 핸드메이드예요. 이렇게 핸드메이드로 이렇게 다 그림을 손수 다 그리는 그런 찻잔을 하나 샀어요. 이렇게 Handmade in Thailand 이렇게 써있고, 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가격은 조금 나갔는데, 어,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찻잔 세트로 이렇게 샀고, 원래는 이 thailand 이렇게 코끼리 접시를 하나 사려고 들어갔는데 이 접시도 사백오십 바트였나? 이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해요. 이걸 하나 구입하려다가 이 찻잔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이뻐가지고 딱 모양이 딱 태국태국스럽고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뻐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고민하고 있는데 남편이 그냥 사라고 해가지고 그래 언제 또 이런 거 사냐 해가지고 샀어요. 가격은 이천 바트, 천팔백이었나 이천 바트 했는데 이제 다 해서 토탈로 해서 좀 할인을 해줬어요. 깎아줬어요. 이거는 시장 가서 처음으로 산 거예요. 너무 귀여운 도시락통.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삼 단을 원했었는데 남편은 자꾸 이거 왜 사냐고 실용성 없다고, 응? 계속 그랬지만 꿋꿋하게 샀습니다. 이게 삼백이십 바트인데 아마 삼백 바트에 샀던 걸로 기억해요. 그 아저씨가 단호하게 안 깎아주더라고요. 비싸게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만족하니까 됐고, 마지막으로 이 그물백을 하나 샀어요. 이렇게 무난무난한 그물백을 하나 샀고, 와, 그 시장에 그 라탄백이 한국 사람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아서인지 가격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더라고요. 정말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좀 디자인 특이하고 좀 괜찮은 거는 막 육만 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무슨 네이버에서 사는 거랑 똑같잖아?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안 사고 지금 집에 라탄백이 하나 있어가지고 굳이 한국 가서 들지도 않을 텐데, 음, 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하다가 막판에 가다가 이게 딱 걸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무난무난하고 음 그래가지고 하나 샀어요. 이렇게까지 이게 짜뚜짝 시장에서 구입한 거고, 스타벅스 바닐라 시럽을 하나 사가지고 왔고, 이거는 한국에서 한국 스타벅스에서는 팔진 않아가지고 태국 가가지고 사가지고 왔어요. 바닐라 라떼 해먹을 때 이 시럽 조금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로 사면은 막 만 얼마 하는데 태국 돈으로 한 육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 딘앤델루카를 그 엠카이어 백화점이라고 저희 묵은 숙소랑 좀 가까운 곳에 있는 백화점이에요. 거기서 거기 고메마켓을 들렸다가 일 층에 딘앤델루카가 있어서 그냥 한번 쑥 보다가 이거 이 백을 발견했어요. 근데 딘앤댈루카 방콕이라고 딱 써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였어요. 초록색, 네이비, 빨간색, 그리고 아예 없는 색깔도 있었고 뭐 되게 다양했는데 뭔가 저는 이 레드에 꽂혀서 레드를 구매하고 왔습니다. 가격은 육백구십오 바트. 끄라비에서는 뭐 기념품으로 살만한 게 다 방콕에 있어가지고 따로 막 엄청나게 구입을 하진 않았고 이 끄라비 마그넷만 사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끄라비라고 써져 있는 마그넷이고 이렇게 롱테일 보트가 그려져 있는 마그넷을 샀습니다. 마그넷을 조금 많이 산 게 선물용으로도 주고 하려고 조금 이렇게 샀어요. 다 끄라비 써져 있는 마그넷으로 구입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선물용인데 이제 남편 친구 부부 애기가 있는데 그 애기한테 입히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세트예요. 코끼리. 이것도 끄라비 시장에서 구경하다가 쑥 봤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샀어요. 뭐 백 퍼센트 면이고 이걸 시-, 직접 이렇게 자수를 놓으신 거라고 하는데 짜뚜짝 시장 갔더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laughs> 이미 사가지고 하나, 선물용으로 하나 주려고 샀고, 면세에서 산 거는 면세에서 구매를 진짜 안 해가지고 산 게 없어요. 면, 점점 가면 갈수록 면세에서 살 게 없는 것 같아요. 막 화장을 엄청 하지도 않고 요새는. 그래가지고 진짜 쓸만한 거만 샀어요. 이거는 코스알엑스 그 원스톱 오리지널 클리어 패드, 각질 패드를 하나 샀어요. 그 여기 거기 태국이 너무 덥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쓰려고 샀고 이만큼 써가지고 왔어요. 벌써 하루에 한 장씩 썼고, 어, 씻고 나서 이걸로 각질 정리해줬었어요. 확실히 여러, 이제 트러블이 잘 안 나더라고요. 이걸, 이걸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이거 처음 써봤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제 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동생이 부탁해서 사온 에스티로더 더블 레이어 파운데이션. 이거는 동생 거고, 이것도 가서 쓸 선크림을 산 거예요. 로레알 선크림 원래 이게 세 개 묶음으로 저는 이거 되게 잘 샀거든요. 이것도 샀고, 어, 라이너, 라이너 두 개 묶음으로 된 거 샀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샀습니다. 다 제가 쓰는 것들이에요. 이렇게까지 구매가 끝! 이렇게 샀습니다. 다음은 와코루라는 속옷 브랜드에서 구입한 속옷들이에요. 다소 조금 속옷에 민감하신 분들은 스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총 세 개의 세트를 구입을 했고, 저는 다 와이어 없는 애들로만 이렇게 샀어요. 여기가 와코루가 와, 어, wireless가 되게 유명해서 이걸로 이렇게 사, 기능성을 위주로 샀고요. 이게 와이어가 없고, 그 다음에 어, 이 세 개는 같은 라인인데 이거는 세일하는 코너에서 사갖고 온 거예요. 진짜 여름에 되게 시원하고 되게 이건 패드가 없어요. 저는 보통 패드가 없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패드 없는 와이, 어, wireless 제품으로 샀고요. 이건 세일해서 사백구십 밧 샀고 이렇게 팬티까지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이건 세일 상품으로 구입한, 세일 매대에서 구입한 거고, 요거는 여름에 새로 요번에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쿨 기능이 있는 그런 세트로 샀어요. 브라 팬티 세트인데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이 두 개는 같은 라인이고 요거 한 개는 레이스 달린 다른 건데, 아이고, 이거는 원래 네이비 색상을 사고 싶었는데 제 사이즈가 이거 라스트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서 어쩔 수 없이 약간 이런 살구빛 나는 걸로 샀고, 이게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송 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쿨 이제, 어, 땀을 배출? 음, 열을 배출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건 것 같아요. 패드는 딱 이, 이 정도면 적당히 있어요. 저는 엄청 막 두꺼운 패드 있는 걸 너무 안 좋아하는 편인데 답답해서 이 정도의 쿠션감은 음, 괜찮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고, 사이즈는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저는 팔십 비로 구입을 했고, 보통 사이즈를 잘 모르겠으면 그 자리에서 직원분이 줄자로 다 재주세요. 그래서 모르겠으면 사이즈 좀 한번 재주세요 하면 측정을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어, 제 사이즈가 뭔지 딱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딱 정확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렇고 이렇게 두 가지, 이것도 이거는 같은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뭐라 하지? 이거 메쉬 소재로 이렇게 나, 망사 소재로 되어 있는 거고, 이것도 같은 쿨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샀어요. 저는 여름에 입으려고 산 거고, 이렇게 민무늬 깔끔하게 여름에는 밝은 옷이 많으니까 이런, 어, 베이지, 근데 베이지인데 조금 짙은 베이지 색깔, 색깔이어가지고 좀 밝은 베이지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요거 하나랑 이 하늘 색깔을 샀어요. 산뜻하게. 이거는 둘 다 사이즈가 있어서 샀고 팬티까지 샀습니다. 세트로. 이렇게 이렇게 팬티까지 세트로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팬티까지 샀고, 팬티도 사이즈를 다 재주세요. 저의 그 골반이랑 뭐 엉덩이, 둘레 이렇게 다 줄자로 재주셔가지고 다 쟀고, 이렇게 다 사서 사천팔십칠 바트가 나왔어요. 저는 이거를 어, 거기 인포메이션 같은 데 가면은 오 퍼센트 tourist card를 줘요. 그래서 그걸로 할인도 오 퍼센트를 받았고 tax refund까지 받았습니다. 이것도 이천 바트 이상 사면 tax refund이 가능한, 어, 그런 거여가지고 이렇게 구매하고 tax refund까지 받았어요. 음, 이렇게 저의 태국 여행, 어, 쇼핑 리스트였어요. 여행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자 찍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